자, 반갑습니다. 무늬삼촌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호래기 낚시를 나왔습니다. 조금 늦은 시간에 계속 나오다 보니까 새로운 포인트에서는 지금 자리를 잡을 수 없어서 어제 나왔던 포인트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현재 시간이 8시 50분. 또 오늘 또 1시간 정도 짬낚시로 호래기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장비는 볼락로드 solid 타입의 762 ULS, 그리고 닐은 C2000번, 원줄은 44 0.45, 쇼크 리더는 카본 1.5를 약 한 40cm 정도 직결했습니다. S 사이즈의 소형 스냅을 하나 달고 1.35 호래기 에기를 이용해서 오늘은 호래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난주부터는 다시 낚시는 못했는데 일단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돌다니 보니까 방파제마다 다시 전 방파제 어디 할 것 없이 호래기는 지금 다 잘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자리를 잡으려니까 한 5시 이전에 도착을 해야만이 그럼 좀 좋은 포인트는 잡을 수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자리 여유가 거의 없다 보니까 뭐 알려진 포인트 말이고 그냥 자리 있는 빈 공간을 찾아 가지고 집어등 밝히고 조금 늦은 시간까지 하시면은 호래기 손맛은 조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액션법 같은 경우는 그냥 무늬오징어 낚시에 그냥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액션도 똑같고 공략 방법도 똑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액션 주고 또 기다리다 보면 폴링 하는 도중에 쭉 가져가는 그런 낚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늦게 온 데다가 좀 애기를 하니까 아예 반응이 없어서 잡기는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영상 키기 전에 한 마리 <laughs> 잡았는데 더 이상 반응이 없어서 생미끼 채비로 다시 교체를 했습니다. 2개짜리 딱 던져 가지고 증강시킨 다음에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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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잡았어. 이렇게 다트 액션을 딱 주면은 이 다트 액션을 주면 돼. 그래서 떠노래기 같은 경우는 위아래 증강시키는 게 아니고 앞으로 착착착 다트 액션을 주는 게 조금 좋아요. 이게 예전에 한 10 몇 년 전에 보머리 잡을 때 전부 다 이렇게 잡고 있었습니다. 아, 너 저리 가라. 내 앞에 있지 마라. 아, 이때 에기를 던져 꼬셔야 되는. 잡았어. 잡았어. 잘 잡는다, 잘 잡아, 진짜. 이 호래기 삼촌 이거 <laughs> 어디 가나? 왔다, 왔다.
자, 자. <laughs> 맞아요. 액션 탁 줄 때 걸리있다. 잡았어. 요렇게. 네, 요거는 홀칙이 됐어요. 요 다트 액션을 주는 게 제일 좋아요. 어떤 거는. 옛날부터 이렇게 잡았거든. 핑거는 또 다 빠졌는 것 같아. 정상적으로 내려보자. 야, 확실히 오늘은 어제하고 달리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네. 맞다. 또 왔다. 그렇지. 바닥에서 다시 나오네요. 잠깐 피가 있었었는데 딱 깔아갖고 바닥권입니다. 바닥권. 야, 이거 새우 한 마리 들어왔다. 새우 많다요. 예, 손으로는 안 되겠다. 어제하고 영 다르네 오늘이 진짜. 하하. 차. 왔다. 우이씨, 몸을 다 쌌다. 아닙니다. <laughs> 나도 쌍거리 한번 하고 싶은데 한 마리 따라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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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한 마리는 따라왔는데 이 눈이 좋아야 잡는다니까. <laughs> 따라오는 거 다 봐야 되고. 자, 한 마리 타고 쌍거리 한번 해보자. 쌍거리 해보자. 한번 더 물어봐라. 안 따라온다, 씨. 자, 새우 깔자마자 바로 한 마리 또. 아, 어제 같이만 너무 진짜 재밌는데. 아, 일탈피 하고 싶은데. 일탈피 하고 싶은데. 그 고리 갔어요. 그 지금 딱 정면으로. 괜찮네, 이제. 요래 있을 거예요. <laughs> 호래기. 우와, 고기다, 씨. 물고기다, 물고기다, 난리다, 난리. 아, 잠깐 왔어, 비티만. 자, 큰 놈 하나 잡았습니다. 이 큰 놈이라 나기는, 씨. 잡았다.
보고 잡은 호래기 사이트 피싱. 바닥에서도 반응 안 하거든요. 바닥을 찍어봐도. 아따, 내하고 이 어부구나 안 맞는 것 같다. 연자 안 문다. 내거 색이 새우 색이라서. 응, 간다. 한 마리 달라붙네. 네, 네, 갔다. 저리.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 네, 끌마거든요. 보이지? 오다 가다 놈. 다시 물리. 한 마리 끌었다. 이거 씨. 보고 잡는 낚시. <laughs> 왜 둥둥 잡으면 된다. 지금이 딱 너무 물어줄 타이밍이다. 물어라. 집에 가게. 잡을 때까지 집에 안 간다. <laughs> 오늘 낚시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민물새우가 아니라 에기를 이용해서 좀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좀 늦은 시간까지 오늘 낚시도 했는데, 에기로는 오늘 영상 찍기 전에 처음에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잡고 반응이 없어서 결국은 또 민물새우를 이용해서 낚시를 했습니다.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수온도 조금 차가워진 것 같고 날씨도 많이 추워서 그런가 활성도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. 그래서 어제보다도 마리수도 안 되고 조금 많이 잡지를 못했습니다. 손맛을 보지 못하고 오늘 돌아가는데, 이제 또 뭐 내일은 다른 포인트 쪽으로 해서 한번 이동을 해보고 또 자리가 있으면 거기서 낚시해보고 호래기 활성도 하고 이런 것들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